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이 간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요, 저희랑 또 인연이 깊은 곳입니다. 여기 주변의 주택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바로 옆쪽에 이제 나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오늘 땅은 바로 여기라서 땅 모양부터 저랑 함께 살펴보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2차선 대로변에 딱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지고요, 109평의 토지를 가졌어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나요? 네, OK부동산 어플의 매물번호 15260을 검색하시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고요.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이고요. 매매금액 4억 3,600입니다. 평당 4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공시지가가 222만 2,479원. 그리고 대지로 되어 있고요. 네, 지목은 대지 109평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50%로 만약에 상가주택을 지으려고 나대지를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여기가 초중고 고등학교가 다 붙어 있어요. 거기에다가 천안역 걸어서 갈 수 있고 산책길도 있으면서 주변에 뭐 중앙시장도 워낙에 가까우니까 걸어서 도보권으로 시장을 갈 수 있습니다. 2차선 도로 접해 있고 상가주택으로 딱 짓기 좋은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2차선 대로변에 붙어 있는 곳이고요. 바로 이 건물도 저희가 중계를 해드려서 지금 인테리어를 하고 있더라고요. 조금만 걸어 나가게 되면 중앙시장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조금만 올라가면 천안역, 그리고 뭐 남산초등학교라든지 다양한 초중고가 다 붙어 있고요. 스타벅스, 버거킹 모두 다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 2차선 대로변으로 지금 붙어 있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laughs> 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109평으로 대지로 지금 현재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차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이제 할 수 있고, 상가주택 같은 경우가 이쪽 뒤로 건물을 아예 지어서요. 네, 1층에는 뭐 식당이나 나만의 이제 뭐 공방이나, 요즘에 가구 직접 뚝딱뚝딱 만드시는 분들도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구를 만드시면서 주차장이 워낙에 넓으니까 여기에서 주차를 시키고 2층에 이제 상가랑 2층에 이제 주인 세대 거주하면 아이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붙어 있으니까 걸어서 다닐 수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뭐 2차선 대로변에 뭐 오폐수 직관로든지 도시가스 뭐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니까요. 지금 대지로 나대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 땅 모양부터 본부장님 저랑 마지막 한번 하고 끝낼까요?
토지입니다. 109평에 2차선 대로변으로 붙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건폐율 60%니까 100평만 잡아도 60평. 근데 건축법이 요즘에 주차장법이 강화됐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1층과 2층만 지은다고 했었을 때는요, 네, 두 대를 할 수 있는데 토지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사실상 이쪽으로 주차 진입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네, 공시가 222만 2,479원. 그리고 저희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5260을 검색하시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써놨습니다. 저희 매물 접수하는 방법 한번 띄울 수 있을까요? 네, 제 번호입니다. 010 3000번에 1615로 저한테 이렇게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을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